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하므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이백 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엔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 계시는 성당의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사무엘상 삼십 장의 후반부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의 전반부에서는 다윗이 고난을 벗어나 시글락으로 돌아왔으나 또 다른 더 큰 고난과 어려움의 상황을 직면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그분의 뜻을 구해 나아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를 만났고 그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아말렉 군대를 쫓아가라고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윗은 군대를 이끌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그 중에 이백 명의 군인들은 지쳐 더 이상 길을 갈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고 남은 사백 명의 군인들만을 이끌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그 길 가운데에 굶어 죽어가던 한 소년을 구하게 되었고 알고 보니 그는 아말렉 사람의 종으로 아말렉 군대가 침탈해 가던 모든 상황을 잘 알고 있던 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위만 지켜준다면 그들이 있는 곳으로 안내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윗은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은 그 소년의 안내를 따라 아말렉 군대를 마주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의 승리에 크게 심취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편만하였다는 것은 그들이 제각각 흩어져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탈취해온 전리품들에 기뻐하며 먹고 마시고 춤추며 즐기고 있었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다윗은 새벽부터 이튿날이 저물 때까지 아말렉 군대를 쳤습니다. 다윗 군대는 이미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의 전쟁에도 참전했었고 사일을 걸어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갔다가 더 이상 울 기력도 없을 만큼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아말렉 군대의 뒤를 쫓아왔습니다. 어쩌면 승산이 없는 전투가 시작되어야 맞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말렉 군대는 자신들의 승리에 취해 흐트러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틈을 타 다윗은 아말렉 군대를 쳤고 그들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을 도로 되찾았습니다. 성경은 다시 한번 다윗의 승리를 강조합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이십 절 말씀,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다윗은 아내와 자녀들뿐만 아니라 큰 것이나 작은 것이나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게다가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아 무리 앞에 몰고 가며 다윗의 승리를 기뻐하는 백성들의 모습도 보여집니다. 다윗을 죽이겠다고 하던 모습과는 대조되는 모습이지요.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새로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에게 누군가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들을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리품에 대한 욕심을 드러냅니다. 어, 앞선 삼십 장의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아말렉 군대를 뒤쫓던 과정에서 낙오병이 생겼습니다. 그들은 앞서 말했듯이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을 브솔 시내에 두고 남은 병사들만을 데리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브솔 시내에 머물고 있던 나머지 이백 명의 군사들과 합류한 이들은 전리품 분배의 문제를 들고 나섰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이러했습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 참여하지 않은 이 이백 명은 잃었던 가족만 돌려주고 전리품은 가질 자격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타당했습니다. 전리품은 원래 전쟁에 참여한 이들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주장을 반박할 만한 타당한 이유를 찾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이다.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라 하고.
다윗은 이 문제를 지혜롭게 대처하며 신앙적 지도력을 발휘합니다. 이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거룩한 전쟁이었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셨기 때문에 살아 돌아올 수 있었고 그 군대를 우리의 손에 넘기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전투에 나갔던 사백 명의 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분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 명령에 반대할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윗의 말에 반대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주관하신 거룩한 전쟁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 사건은 이스라엘의 큰 선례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말렉에게서 걷어온 이 많은 전리품들을 유다에 있는 장로들에게도 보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다윗은 시글락으로 돌아온 뒤에 그와 알고 지내고 있던 유다의 장로들에게도 이 전리품을 보냈습니다. 이 전쟁이 거룩한 전쟁이었음을 다시 한번 많은 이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에 다윗이 전리품을 보낸 곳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에 나온 지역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했던 곳이라고 말하며 말씀이 끝이 납니다. 비록 사울에게 쫓겨 이스라엘의 영토가 아닌 블레셋의 영토에 살고 있는 다윗이었지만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번 전쟁을 통해 자신을 따라온 이 육백 명의 군사들에게 강한 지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구하는 모습을 통해 그들을 단합시켰고 욕심을 부리는 이들을 정돈하며 모두에게 공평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전리품을 유다의 장로들에게 보내는 이 나눔을 통해 다윗은 이스라엘의 백성, 그들에게도 영향력이 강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집트 소년의 인도를 따라 아말렉 군대를 쫓은 다윗은 그들에게서 큰 승리를 얻었습니다. 빼앗긴 것을 모두 되찾았고 작은 것까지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잘 흘러가는 듯한 상황에서 욕심을 부리는 이들이 나타났으나 하나님께 그 공이 있음을 선포하며 신앙적 지도력을 많은 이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많은 것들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기도 하고 무언가 노력해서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이 단 하나의 우연도 없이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도우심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일일 묵상과 기도, 선을 나누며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나의 노력으로 얻은 무언가가 사실은 나의 힘이 아니었고 또 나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이기에 하나님의 자녀 모두가 주인임을 고백합니다. 나에게 주신 능력이나 재능이 나 혼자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알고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하나님, 나에게 주신 힘과 재력과 마음이 모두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을 주심은 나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함께 누리게 하기 위함을 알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나에게 갑작스럽게 얻어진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을 독식하지 않고 나누어 보면 어떨까 합니다. 옆집에서 나누어준 작은 반찬일지라도 아랫집이나 윗집과 함께 나누고 혹은 그 옆집에 다른 반찬을 나누어주며 나에게 온 이 행운이 모두에게 전파될 수 있도록 선을 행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큰 승리를 주시고 그 승리를 통하여 우리가 나눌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얻어진 모든 것이 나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자녀들 모두에게 주어진 것을 알고 그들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행운이 우연이 없음을 알았고 이 행운의 기쁨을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내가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